집합 A가 뭐를 원소로 가진대?
자연수를 원소로
가장 작은 자연수가 얼마지?
가장 작은 자연수요?
1이지?
1, 1이죠.
1이 A의 원소면 1을 대입하면 뭐도 A의 원소야?
80.
81도 A의 원소. 즉 1이면 81이 세트로 다니는 거야.
아,
그 다음 뭐이면?
2면 아, 3을 아, 네.
3이면 얼마? 27. 그 다음 뭐겠어?
9?
9면 9. 중복된 원소는 한 번만 쓴다. 이게 이제 집합 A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또 뭐도 되냐면 얘네 셋을 섞어.
네. 아, 아, 네.
그것도 돼. 얘네 둘을 섞어. 그럼 뭐도 돼? 얘네 둘을 섞는 것도 돼. 1이면 81, 3이면 27. 그럼 뭐도 가능해? 전부 1이면 81, 3이면 27, 9면 9 이런 것도 가능한 거야. 즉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1, 81, 3, 27, 9를 찾았지?
네.
얘네 갖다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이 몇 개야?
열, 8개.
8개지.
네.
근데 그 중에서 공집합 빼면 몇 개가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찾는 거야.
일곱 개.
그래서 몇 개다 이거는?
일곱.
7개이다 이렇게.